텃밭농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봄철은 바야흐로 나물의 계절입니다. 자연산이든 재배한 것이든 나물들의 천국이죠. 봄나물을 대표하는 두릅순이나 엄나무(순), 옻나무(순), 그리고 오가피순 등은 짧은 기간에 아주 잠깐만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타이밍에 집중 수확한 나물들을 오랜 기간 신선하게 저장하는 비법들이 다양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인 장아찌를 담그려면 간장 소스가 필수겠죠. 장아찌용 간장 소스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간장, 물, 설탕 1대1대1 비율입니다. 하지만 설탕이나 식초는 취향에 따라서 절반으로 줄이거나 아예 추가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이고요. 가장 핵심은 간장과 물의 비율이 1대1이라는 것입니다. 이 비율만 맞으면 장아찌 맛은 일단 보장되겠죠. 간장은 진간장, 국간장, 양조간장, 조선간장, 심지어는 액젓까지도 가능합니다. 다만 간장이 들어갈 분량이나 비율에 맞춰야 한다는 점이 핵심이고요. 설탕이나 식초는 취향에 따라서 비율을 낮추든가 아니면 아예 제외하면 되겠습니다. 기타 장아찌 재료에 따라서 청양고추나 마늘 등을 적당량 추가하는 방법도 있겠죠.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대신하겠습니다.
텃밭 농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콘텐츠는 유가이버가 텃밭과 전원생활 그리고 모든 일상에서 경험한 내용을 사진 및 영상으로 저장한 것입니다. 귀농 귀촌이나 텃밭을 구상 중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텃밭 농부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콘텐츠는 육아이버가 텃밭과 전원생활 그리고 모든 일상에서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콘텐츠 기획 및 편집은 육아이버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귀농 귀촌 및 텃밭 농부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꾸준히 제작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